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 동양파라곤 아파트 48평형 경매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78897번입니다. 감정가는 6억 2600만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6억 3천만원, 대지권 22평형에 전용면적 40평형, 분양면적은 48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4억 3,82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4,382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9월 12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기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 동양 파라곤 아파트 경매물건은 경춘선 평내 호평역 생활권으로 호평초등학교 연접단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호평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남양주시 호평동 동양 파라곤 매물은 109동 14층으로 대지권 22.5평형에 전용면적은 40평형, 분양면적은 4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9월 기준으로 6억 2,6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4억 3,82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9월 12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4,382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호평 파라곤 아파트 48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며 일반 평가는 6억 3천만 원, 하위평가는 5억 9,500만 원, 상위평가는 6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3억 9천만 원에서 4억 3,500만 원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동양건설산업이 시공하여 2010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25개 동에 1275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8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0층 중 14층 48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3년 9월 16일에 설정된 농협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9,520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1억 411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5억 7,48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남양주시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 파라곤 아파트 48평형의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7월에 20층이 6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호평 동양 파라곤 아파트 48평형 매물호가는 105동 남동향 16층이 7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남양주시 호평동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남양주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5%, 매각률 48%에 경쟁률은 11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남양주시 호평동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 상황 및 낙찰 결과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 동양 파라곤 아파트 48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